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제주중앙신협 한아름 정기예금 상품으로 12개월 기준 금리 6.30%가 제공되는 고금리 상품으로 한도 소진 시 마감된다고 하니 빠른 가입 부탁드립니다. 제주중앙신협 예금 특판 상품명은 한아름 정기예금 6.30%이고 가입처는 제주중앙신협 본점과 지점에서 가입이 가능하고 비대면으로도 가입 가능합니다. 불입 한도는 제한이 없고 가입 기간은 12개월입니다. 예금 금리는 12개월 기준 6.30%이고 이자 지급은 만기 일시 지급식입니다. 가입 방법은 지점 방문과 인터넷 뱅킹, 신한 온뱅크 앱을 통한 비대면으로 가입 가능하십니다. 비대면 가입 방법은 예금에 가입하고자 하는 지점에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신 후 한아름 정기예금 6.30% 금리 확인을 하신 후 가입하시면 됩니다. 예금자 보호는 원금과 이자를 포함 1인당 최고 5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가 가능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20일 계좌 개설 제한이 적용되고 신협은 예금상품 가입 전날 자정까지 입출금 통장을 미리 개설해 두셔야 합니다. 이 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신협 온뱅크 앱은 안드로이드와 iOS 각 스토어에서 신협 온뱅크 앱을 검색하신 다음 다운로드 후 설치하시면 됩니다. 제주중앙신협 본점과 지점 연락처 안내드립니다. 제주중앙신협 본점은 제주시 2도 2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는 064-758-1001번이고 그 외 중앙지점, 노형지점이 있습니다. 중앙지점은 064-758-1004번이고 노형지점은 064-743-1005번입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각 본점과 지점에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